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요. 서양 철학사에서 정말 흥미로운 인물이죠. 어떻게 보면 가장 모순적인 사상가, 바로 장자크 루소입니다.
네, 루소. 정말 논쟁적인 인물이죠.
그렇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천칠백사십구 년 디종 아카데미에서 이런 질문을 던졌어요. 학문과 예술이 도덕을 망쳤는가 아니면 발전시켰는가?
음, 당시 분위기로는 당연히 발전시켰다고 답했을 텐데요.
맞아요. 대부분 그랬는데 루소 혼자서 아니다, 망쳤다 이렇게 외친 거죠. 정말 파격적이지 않나요?
정말 그렇죠. 루소는 뭐랄까 진보가 곧 퇴보고 문명이 오히려 야만적이며 또 진정한 자유는 완전한 복종 속에서만 가능하다는 식의 주장을 펼쳤으니까요.
와, 듣기만 해도 머리가 복잡해지는데요.
네, 언뜻 보면 완전 모순덩어리 같아요. 하지만 그 모순되어 보이는 주장들 안에 인간 본성이나 사회, 자유에 대한 아주 날카로운 통찰이 숨어 있습니다.
어떤 통찰인가요?
음, 인간은 본래 선하다고 굳게 믿었어요. 그런데 그 착한 본성이 사회 속에서 어떻게 망가지는지를 정말 집요하게 파헤친 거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좀 보면서요. 루소 철학의 이런 핵심적인 생각들, 특히 인간 본성, 사회, 그리고 자유에 대한 그의 독특한 관점을 함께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루소가 던지는 질문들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진보나 자유 같은 개념들을 다시 생각해보게 될 거예요.
좋습니다. 자, 그럼 루소가 던지는 그 근본적인 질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루소 철학을 이해하려면 역시 자연 상태라는 개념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게 출발점이죠.
근데 이게 뭐 진짜 역사 속 원시 시대를 말하는 건 아니죠. 일종의 사고 실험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네, 정확합니다. 문명의 어떤 인위적인 요소들을 싹 걷어내고 인간 본래 모습이 어떨까 상상해 보는 거예요. 역사적 사실이라기보다는요.
루소 이전에도 자연 상태에 대한 이야기는 있었잖아요. 홉스나 로크 같은 철학자들이요.
네, 있었죠. 근데 홉스는 자연 상태를 아주 비관적으로 봤어요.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뭐 이런 상태로요.
아, 무섭네요.
반면에 로크는 좀 더 긍정적이었죠. 인간이 이성적이고 도덕적이라고 봤으니까요. 근데 루소는 이 두 가지 견해 모두 문제가 있다고 봤어요.
어떤 문제요?
이미 문명화된 인간의 개념, 예를 들어 탐욕이라든지 아니면 복잡한 이성 같은 것들을 그냥 자연 상태에 그냥 투영해버렸다는 거죠.
아, 원래 없던 걸 있다고 착각했다.
그렇죠. 루소가 보기에 진짜 문명 이전의 자연 상태 인간을 움직이는 동기는 아주 단순했어요. 딱 두 가지.
그게 뭔가요?
바로 자기 보존 본능하고요. 다른 존재의 고통을 보면 같이 느끼는 연민, 즉 동정심이죠.
자기 보존은 뭐 당연한 것 같고요. 근데 그게 홉스나 말한 것처럼 남을 막 지배하고 더 가지려는 욕구와는 다른 거군요.
네, 달라요. 그냥 자기 생존을 위한 기본적인 욕구 정도죠.
그리고 연민, 이게 참 중요해요. 어떤 이성적인 판단을 하기 전에 본능적으로 타인의 고통을 보면 좀 피하고 싶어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감정적인 반응인 거죠.
와, 그렇다면 복잡한 법이나 규칙이 없어도 괜찮았겠네요.
네, 단순한 필요와 이 본능적인 연민만으로도 자연 상태에서는 비교적 평화롭게 공존이 가능했다는 게 루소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렇죠. 인간에게는 아주 독특한 능력이 있었거든요. 바로 자기완성 가능성? 영어로는 perfectibility라고 하는데요.
자기 완성 가능성, 그게 뭐죠?
환경 변화에 적응하고 뭐 새로운 기술 같은 걸 개발하고 또 그걸 다음 세대에 가르쳐주고 이런 능력이에요.
아, 배우고 발전하는 능력. 좋은 거 아닌가요?
처음엔 그랬겠죠. 생존에 유리했으니까요. 근데 이게 바로 변화의 씨앗이자 어떻게 보면 타락의 시작이 된 겁니다.
타락의 시작이요? 왜죠?
협력할 일이 많아지고 그러면서 언어가 발달하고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서로를 자꾸 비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쟤는 나보다 뭘 더 잘하네. 나는 뭘 더 가졌네. 이런 식으로요.
아, 비교. 여기서부터 뭔가 꼬이기 시작하는 느낌인데요?
네, 맞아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은 농업의 발명과 함께 찾아옵니다.
농업이요?
네, 사람들이 한 곳에 정착해서 살게 되죠. 그러면서 먹고 남는 거, 즉 잉여 생산물이 쌓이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가장 치명적인 거, 이 땅은 내 거야 하는 사유재산 개념이 등장하는 거죠.
아, 사유재산?
루소는 바로 이 순간 누군가 말뚝을 박고 여긴 내 땅이라고 외쳤을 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걸 어리석게도 믿어버렸을 때 불평등과 경쟁, 시기심 같은 온갖 악덕이 시작되었다고 분석합니다.
단순히 물질적인 차이만 생긴 게 아니겠군요.
그렇죠. 남들과 비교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내가 뭘 가져도 만족하기 어려워져요. 또 상상력은 현실에 없는 온갖 인위적인 욕망들을 만들어내고요. 인간 관계 자체가 왜곡되는 거죠.
관계까지요?
네, 여기서 루소가 아주 중요한 구분을 제시하는데요. 바로 자기애, amour de soi, 이기심, amour propre.
자기애와 이기심, 어떻게 다른가요?
자연 상태의 인간은 자기애를 가졌어요. 이건 그냥 자기 자신을 돌보고 자기 생존을 챙기는 아주 건강한 마음이에요. 남과 비교할 필요가 없죠.
네.
근데 문명사회의 인간은 이기심을 발달시킨다는 거예요. 이건 타인의 시선 속에서 남과의 비교를 통해서만 자기 가치를 확인하려는 삐뚤어진 마음이죠.
아, 남들보다 더 잘나 보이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그런 거군요.
맞습니다.
끊임없이 우월감, 인정, 지배를 갈망하게 만들어서 진정한 행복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주범이라고 루소는 봤어요.
그럼 정리해보면 루소에게 자연 상태는 뭐 완벽한 천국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순수함이 있었던 상태고 문명화는 어쩔 수 없는 과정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인간의 자연스러운 선함이나 만족감이 심각하게 망가졌다.
그렇죠.
이런 이야기네요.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루소의 진짜 고민은 이거였어요. 문명이 가져온 이점들은 유지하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잃어버린 그 도덕적인 명료함과 진정한 관계, 행복을 되찾을 수 있을까? 이게 그의 핵심 과제였죠.
인간은 자유롭게 태어났지만 어디에서나 쇠사슬에 묶여있다. 아, 정말 유명한 문장이죠.
네, 사회계약론의 첫 문장, 강력하죠?
루소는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도대체 왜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정부나 국가라는 게 과연 정당한 건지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잖아요. 당시로서는 정말 대단한 문제 제기였을 것 같아요.
엄청난 거죠. 그 당시에는 왕의 권력은 신이 준 거다. 뭐 이런 왕권 신수설이 당연하게 여겨지던 시대였으니까요. 아니면 힘센 사람이 다스리는 게 당연하다는 논리도 있었고요.
네.
근데 루소는 이런 걸 다 거부합니다. 힘이 곧 권리는 아니라는 거죠. 진정한 정치 공동체는 힘이 아니라 구성원들의 자발적인 합의에 기초해야 한다고 봤어요.
그게 바로 사회계약이군요.
맞습니다. 근데 루소의 사회계약은 좀 독특해요. 개인이 가진 모든 자연적인 권리들 있잖아요.
음...
그걸 공동체 전체에 완전히 남김없이 양도하는 상호적인 약속이라는 거예요.
잠깐만요. 모든 권리를 다 넘겨준다고요? 아니 그럼 뭐가 남죠? 손해 아닌가요?
하하, 그게 바로 루소 사상의 아주 역설적이면서도 핵심적인 부분인데요. 잘 생각해보면 자연 상태에서의 내 권리는 결국 내가 힘이 있어야 지킬 수 있는 거잖아요. 불안정하죠?
그렇죠. 뺏길 수도 있고.
네. 그런데 사회계약을 통해서 얻는 시민적 권리는 공동체 전체의 힘으로 보장받는다는 거예요. 훨씬 더 확실하고 안정적이죠.
아, 개인의 힘이 아니라 공동체의 힘으로.
그렇죠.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 계약을 통해서 단순히 사람들이 모여 사는 게 아니라 주권자, sovereign라는 새로운 도덕적 인격체가 탄생한다는 겁니다.
주권자요? 왕 같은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중요해요. 음. 여기서 주권자는 특정 개인이나 뭐 귀족 집단 같은 게 아니에요. 음. 시민 전체가 공동의 선, common good을 추구하는 하나로 통합된 의지를 가진 존재를 의미합니다.
음.
추상적인 개념이죠.
아, 시민 전체가 하나가 된 어떤 의지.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일반 의지, general will이랑 연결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일반 의지.
이게 근데 그냥 모든 사람들 의견 다 모아서 다수결로 정하는 거랑은 다른 개념이라고 들었어요.
어, 네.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에요. 루소는 모든 이의 의지, will of all과 일반 의지, general will을 구분했거든요.
모든 이의 의지와 일반 의지.
네. 모든 이의 의지는 그냥 개개인의 사적인 욕망이나 이익을 다 합쳐놓은 것에 불과해요. 근데 일반 의지는 그게 아니에요. 시민들이 자신의 개인적인 이해관계를 잠시 내려놓고 오로지 우리 공동체 전체에 무엇이 최선인가, 이 관점에서 공적인 문제에 대해 깊이 생각할 때 드러나는 공통의 의지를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주실 수 있나요?
음, 예를 들어 세금을 더 걷어서 마을에 학교를 지을지 말지 결정한다고 해봐요. 이때 아, 나는 돈 내기 싫으니까 반대, 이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위해, 우리 공동체의 미래를 위해 학교가 필요한가, 이걸 먼저 생각하는 마음, 그게 일반 의지에 따른 판단이라는 거죠.
와, 쉽지 않겠는데요. 다들 자기 이익 먼저 생각하기 마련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루소도 그 점을 알았어요. 하지만 이상적으로는 그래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루소가 이 일반 의지에 따르는 것이 오히려 개인의 자유를 증진시킨다고 주장했다는 거예요.
네. 아니, 공동체의 결정에 따르는 건데 그게 어떻게 더 자유로워지는 거죠? 이게 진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 같아요.
그쵸. 정말 역설적이죠. 여기서 루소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자유와 방종, 라이센스를 아주 날카롭게 구분합니다.
자유와 방종.
네. 방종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결과 생각 안 하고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반면에 진정한 자유는 이성적으로 깊이 생각해서 스스로 세운 원칙, 즉 법에 스스로 따르는 것이라고 봤어요.
스스로 세운 법에 따른다.
때문에 이건 충동적인 욕망에서 벗어나 이성적인 존재로서 행동하는 진정한 의미의 자유 실현이라는 거죠.
어, 내가 참여해서 만든 법이니까 그 법을 따르는 건 결국 내 의지를 따르는 거다.
그렇죠. 그래서 루소는 심지어 강제로 자유롭게 된다, forced to be free 라는 표현까지 썼어요. 일반 의지를 따르지 않는 사람은 공동체 전체의 힘으로 따르도록 만들어야 하는데 그게 결국 그 사람을 충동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로 이끄는 길이라는 거죠.
와, 진짜 심오하면서도 어떻게 보면 좀 무섭게 들리기도 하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비판도 많이 받죠. 하지만 루소의 논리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상적인 사회계약이나 일반 의지가 현실에서 작동하려면 조건이 엄청 까다로웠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루소 자신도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가 제시한 조건들을 보면 일단 시민들 사이에 너무 심한 경제적 불평등이 있으면 안 돼요.
평등이 중요하군요.
그리고 모든 시민이 직접 법을 만드는 입법 과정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러려면 공동체 규모도 너무 크면 안 되겠죠.
스위스 제네바 같은 작은 도시공화국을 생각했던 것 같아요.
직접 민주주의 같은 거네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시민들이 사적인 이익보다는 공공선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가짐, 즉 시민적 덕성을 갖추어야 한다는 거예요.
와, 시민적 덕성. 이게 정말 핵심이겠네요. 근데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할까요?
네, 바로 그 지점이 루소 이론이 가진 이상적인 면모이자 동시에 현실적인 한계로 지적받는 부분입니다. 루소 자신도 이게 정말 어려운 조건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어쩌면 완전한 실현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가 제시한 그 이상 자체가 아닐까 싶어요. 그 이상을 기준으로 삼을 때 우리 현실 정치가 뭐가 문제인지 더 명확하게 보이니까요.
자, 그럼 다시 루소를 유명하게 만들었던 그 디종 아카데미 논문 이야기로 돌아가 보죠. 학문과 예술의 발전이 도덕을 타락시켰다. 이 주장이요. 당시가 한창 계몽주의 시대였잖아요. 이성과 진보를 외치던 시대인데 완전 반대 이야기를 한 거네요.
그렇죠. 완전히 시대를 거스르는 주장이었죠.
구체적으로 어떤 논리였나요? 왜 학문과 예술이 도덕을 망친다고 본 거죠?
루소는 지식이나 문화가 발전하고 세련되어질수록 사람들이 필연적으로 서로를 더 많이 비교하고 경쟁하게 된다고 봤어요.
또 비교군요.
네. 예를 들어 학문적인 명예를 얻으려고 경쟁하고 예술적인 명성을 얻으려고 경쟁하고 이런 경쟁이 치열해지면 사람들은 자기 내면의 진실함이나 만족감보다는 겉으로 어떻게 보이는지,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에 더 신경 쓰게 된다는 거죠.
아까 이야기했던 이기심, 아모르 프로프랑 연결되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지식이나 예술적 재능 같은 것들이 또 다른 형태의 사회적 계층을 만들고 불평등을 심화시킨다고 본 거예요. 특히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 즉 문자 해독 능력이 중요해지면서 그걸 가진 소수의 엘리트와 그렇지 못한 대중 사이에 넘기 힘든 벽이 생긴다고 지적하기도 했죠.
겉모습이나 세련됨이 오히려 진실을 가리는 가면 같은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이런 비판이군요.
그렇죠. 진정한 덕성보다는 그럴듯한 말솜씨나 겉으로 보이는 지적인 능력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는 사회 분위기를 경계했던 겁니다.
뭔가 와닿는 부분이 있네요.
네, 루소는 이런 자기 주장을 뒷받침하려고 역사적인 사례를 들기도 했어요. 예를 들면 사치나 지적인 허영을 멀리하고 시민적 덕성을 강조했던 고대 스파르타를 긍정적으로 보고요.
스파르타요?
네, 반면에 철학이나 예술은 정말 눈부시게 발전했지만 결국 파벌 싸움이나 제국주의적인 야욕 때문에 몰락한 아테네를 부정적인 사례로 들었죠. 근본적으로 학문이나 예술이 추구하는 경쟁심, 자부심 같은 것들이 덕성이 요구하는 겸손함이나 연민과는 잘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은 그의 교육론에서도 이어지는 것 같아요. 에밀이라는 책에서요.
네, 맞습니다. 에밀에서 루소는 당시의 교육 방식을 아주 강하게 비판하죠.
아이들이 가진 자연스러운 호기심을 억누르고 사회가 만들어 놓은 틀에 억지로 아이들을 끼워 맞추려고 한다고요.
주입식 교육 비판이네요.
그렇죠. 아이는 책상 앞에 앉아서 선생님이 하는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직접 자연 속에서 뛰어놀면서 경험을 통해 배우고 자기 스스로 이성을 사용해서 깨달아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이것도 결국 문명의 인위적인 폐해에서 벗어나 자연적인 상태의 순수함을 회복하려는 그의 생각과 연결되는 거죠.
들어보면 루소의 사상이 이후 역사에 정말 큰 영향을 미쳤을 것 같아요.
네, 엄청난 영향을 미쳤죠. 특히 프랑스 혁명 같은 경우는 루소의 사상 없이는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예요. 국민 주권이라든지 인민의 의지 같은 혁명의 핵심 이념들이 루소에게서 직접적인 영감을 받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혁명의 사상적 아버지 같은 느낌이네요.
그렇죠. 하지만 그의 이론이 워낙 복잡하고 또 때로는 모호하게 해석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요. 후대에 가서는 좀 단순하게 받아들여지거나 심지어는 루소의 원래 의도와는 다르게 오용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오용이요? 예를 들면요?
특히 그 일반 의지 개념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이게 잘못 해석되면 개인의 자유나 권리를 무시하고 공동체의 이름으로 개인을 억압하는 전체주의적인 논리로 변질될 가능성도 있었거든요. 실제로 그런 비판을 받기도 했고요.
아, 일반 의지가 전체주의로 이어질 수도 있다.
네, 그럴 위험성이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소가 던졌던 그 근본적인 질문들 있잖아요. 진정한 자유란 도대체 뭘까? 어떻게 하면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 수 있을까? 개인의 행복과 공동체의 요구를 어떻게 조화시킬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은 오늘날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너무나 중요하고 유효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루소의 철학을 쭉 따라가 보니까요. 그가 왜 그렇게 논란의 중심에 있었던 인물인지, 왜 모순적으로 보이는 주장들을 펼쳤는지 조금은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참 복잡하고 다면적인 사상가예요.
자연 상태의 순수함에서 문명의 타락으로, 그리고 다시 사회계약이라는 어떤 이상적인 설계를 통해 공동체와 자유를 회복하려는 그의 고민 속에서 개인과 사회, 또 자연과 문명 사이에 그 끊임없는 긴장 관계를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루소의 사상은 단순히 뭐 십팔 세기 프랑스의 고민에만 머무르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많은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어떤 점이 특히 그럴까요?
특히 그가 제시했던 일반 의지라는 이상, 그리고 그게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봤던 조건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시민들 간의 어떤 실질적인 평등이라든지 정치 과정에 대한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 그리고 무엇보다 공동의 선을 먼저 생각하는 시민적 덕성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오늘날 우리 민주주의 사회가 안고 있는 여러 문제점들을 되돌아보게 만들죠.
그렇네요. 정말 중요한 지점들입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루소가 그렇게 경고했던 극심한 불평등이 여전히 존재하고 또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기는 어려운 간접민주주의가 일반화된 우리 현대사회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하면 공동의 선에 대한 감각을 다시 일깨우고 루소가 그토록 강조했던 진정한 의미의 일반 의지를 형성해 나갈 수 있을까요? 루소의 그 날카로운 통찰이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여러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어떤 실마리를 줄 수 있을지 각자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